그럼 우리가 리프팅을 받을 때 리프팅만 받는 게 아니라 볼살을 같이 줄여줘서 볼살을 가볍게 해주는 리프팅을 받으면 훨씬 더 효과가 좋겠죠. 근데 온다는 진짜 안 아파요. 저도 약간 쫄보라 <laughs> 아픈 거 싫어하는데 온다는 진짜 안 아파요. 근데 이거는 결국에는 시술하는 의사가 조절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의사 선생님이 이걸 어떻게 했냐에 따라서, 스킬에 따라서 결과가 아예 달라질 수 있는 시술 중에 하나예요. 단점이 있는데 약간 온다의 특성 때문에 있거든요. 온다가 지방을 잘 줄여준다고 했잖아요.
어, 네. 요즘에도 레이저 리프팅 이런 게 인기가 많나요?
아, 그럼요. 레이저 리프팅은 이전보다도 더 인기 더 많은 것 같은데요?
레이저 리프팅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
많죠.
어, 어떤 게 제일 인기가 많아요?
리프팅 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뭐 울쎄라나 써마지야 뭐 워낙 꾸준히 인기가 있는 리프팅 레이저들이고, 그 외에 티타늄도 뭐 계속 꾸준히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 시술이죠. 그 밖에 인모드도 조금 꺾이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도 인모드 찾는 분들도 꾸준히 있으시고, 올리지오 같은 것들은 또 나름의 매니아층들이 있기 때문에 올리지오도 꾸준히 찾는 분들이 많으시고 해서 리프팅 레이저는 사실 뭐 어느 것 하나 할 것 없이 정말 뭐 꾸준히 인기가 계속 있는 것 같고, 실은 더더더 사실 인기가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 중에서 제일 효과가 좋은 거 하나만 꼽자면 어떤 게 제일 좋아요?
음.
굉장히
요즘에 저는 이 요 리프팅 효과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온다. 진짜 요즘에 저는 온다 되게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이전 영상들이랑 비교를 해보셔도 제가 최근에 얼굴이 조금 작아진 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laughs> 수도 있어요.
<laughs> 나만의 착각일 수도 있지만
<laughs> 그럼 오늘 온다리프팅에 대해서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어, 네, 온다 좋습니다. 어떤 분들이 하면 좋은지, 어떤 분들이 하시면 좀 안 좋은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온다를 얘기하기 전에 리프팅을 왜 해야 되는지 부터 간단하게 설명만 드리면, 피부가 갈수록 얇아진단 말이에요.
아, 네. 네.
그러면 얼굴이 어떻게 변하냐면 점점 점점 아래로 내려오게 되니까 없던 주름도 생기고 얼굴이 점점 더 나이 들어 보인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얼굴이 나이 들어 보이는 걸 사실 메인은 처짐이라고 저는 봐요. 처짐은 탄력이 떨어져서도 생기고 피부가 얇아져서도 생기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 이제 나이 들어 보이게 하는 이제 원인이 되는데, 리프팅이란 거는 처진 걸 말 그대로 리프팅 시켜주는 거잖아요. 근데 이 끌어올려지는 거 우리가 좀 더 손쉽게 생각을 해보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밑에 뭔가 돌을 내려놓고서 돌을 끌어올린다고 생각해 볼게요.
네.
돌을 끌어올릴 때 돌을 열 개를 갖다가 하나 이렇게 묶어놓고서는 끌어올릴 때랑 돌을 갖다가 한 개, 두 개 이렇게 가볍게 해놓고서는 끌어올릴 때랑 어느 게 더 잘 끌어올려질까요? 한 개, 두 개 훨씬 잘 끌어올려지겠죠.
네네네.
그럼 뭐냐면 우리가 리프팅을 할 때도 볼살이 두둑하게 있을 때 끌어올려지는 정도랑 볼살을 십분의 일로 줄여놓고 가볍게 하고 끌어올릴 때의 리프팅 정도는 당연히 다르죠.
네.
볼살이 줄었을 때가 훨씬 더 잘 끌어올려질 거잖아요.
음.
그럼 우리가 리프팅을 받을 때 리프팅만 받는 게 아니라 볼살을 같이 줄여줘서 볼살을 가볍게 해주는 리프팅을 받으면 훨씬 더 효과가 좋겠죠. 단순히 기존의 리프팅이 잘 끌어올려지는 데만 포커스가 있었다면 온다는 거기에 더해서 볼살을 줄여주는 효과가 너무너무 드라마틱하기 때문에 똑같이 끌어올리더라도 온다가 볼살을 줄여주는 효과 때문에 훨씬 더 많이 끌어올려지고 훨씬 더 효과가 잘 나타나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는 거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볼살을 잘 줄여주나 보면 리프팅 레이저가 다 이렇게 각자의 파장이 있는데, 울쎄라나 슈링크 같은 건 초음파를 이용하고 써마지나 올리지오나 이런 것들은 고주파를 이용하고 하는데, 온다는 그 전에 없었던 개념이에요. 얘는 microwave라고 해서 극초단파라고 하거든요. 흔하게 우리 전자레인지가 microwave 오븐 막 이러잖아요. 전자파? 전자파의 일종이 이제 열을 가해가지고 음식을 데피고 하는 건데, 얘는 그 microwave를 이용해서 피부에 리프팅을 하는 거거든요. 다른 리프팅 장비들은 안쪽에 있는 지방에 영향을 주려면 피부 겉이 너무 가열되기 때문에 피부 겉이 상한다거나 아니면은 샷을 너무 많이 쏴야 된다거나 이런 단점이 있었는데, 얘는 겉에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도 안쪽에 퍼지는 넓게 넓게 두루두루 지방을 줄여줄 수 있기 때문에 볼살 많으신 분들한테 이 우리 돌멩이를 줄여주는 효과처럼 볼살을 확 줄여주는 효과가 너무너무 좋은 거죠.
온다 리프팅이 그러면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쵸. 장점은 안 아프다? 리프팅 레이저가 보통은 아프거든요. 안 아프다고 하는 티타늄도 그래도 통증이 많이 줄긴 했지만 여전히 아프긴 해요. 근데 온다는 진짜 안 아파요. 저도 약간 쫄보라 <laughs> 아픈 거 싫어하는데 온다는 진짜 안 아파요. 울쎄라 통증이 뭐 한 칠이다? 그러면 티타늄이 한 사? 라고 하면 온다는 한 일? 어떤 분, 아, 어떤 분이 계셨냐면 이제 온다 해드린 분 중에서 온다 하시는데 갑자기 코를 고시는 거예요.
나-
이 리프팅 하면서 주무시는 경우는 잘 없거든요. 근데 그 정도로 사실 안 아파요. 그래서 온다는 나 통증이 정말 정말 예민해, 나 아픈 거 딱 질세게 하시는 분들이 하시면 좋고, 두 번째는 나 볼살이 많아서 고민이에요, 아니면 나 이중턱에 지방 많아서 고민이에요, 뭐 팔자 두덩살이 많아서 고민이에요 하시는 분들 중에서 리프팅 하시고 싶으신 분들. 그 다음으로는 당장 다음 주가 결혼식인데 <laughs> 얼굴에 신경을 하나도 못 썼어요 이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임박했는데 다른 시술들은 멍든데 아니면 뭐 붓는데 이러면은 사실은 좀 조심스럽잖아요. 근데 온다는 붓기도 거의 없고요. 효과 되게 빨라요. 실제로 저는 이제 한쪽만 하시고 나서 거울 보여드리거든요. 아예 달라요. 되게 신기하시거든요. 그 다음으로는 시술 시간이 짧은 게 좀 장점이에요. 슈링크나 울쎄라의 샷 육백 샷 이렇게 있는 것처럼 이런 에너지를 넣는 시술들은 보통 이제 뭐 팔십 킬로줄, 뭐 백 킬로줄 이렇게 킬로줄 단위로 에너지량을 정하거든요. 똑같이 팔십 킬로줄을 써마지나 뭐 티타늄이나 온다 이렇게 세 개를 비교해보면 뭐 써마지보단 두 배 이상 빠르고요. 티타늄보다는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시술 시간이 짧은 것 같아요. 온다는 안 아프니까 마취도 안 하죠. 시술 시간 짧죠. 후관리만 짧게 밟고 가시면 사실은 빨리 이제 시술 받고 가시면 한 삼십 분이면은 병원 오셔서 나가는 데까지 금방 하실 수 있는 그런 시술이거든요. 단 근데 이게 시술이 워낙 빨리 끝나다 보니까 뭐야 이거 벌써 끝났어? 이거 다 들어간 거 맞아? 뭐 효과 있는 거 맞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온다는 에너지 효율이 좋아가지고 에너지가 되게 빨리 들어가는 거거든요. 전자레인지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오 분 같은 거 음식 데피려면 보통 기본이 막 삼십 분 막 이렇잖아요. 전자레인지 우리 밥 데피는데 햇반 데피는데 얼마죠? 그럼 이 분, 일 분 삼십 초 충분히 빨리 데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 microwave 특성 자체가 되게 효율이 좋아요. 시간이 짧으니까 효과가 별로 없지 않을까, 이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티 안 난다? 뭐 받았을 때 빨개지는 것도 없고요, 붓는 것도 없고, 하자마자 약간 붉어지는 경우도 있긴 한데 보통은 한 시간 내로 진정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화장 잠깐 덮어도 충분히 이제 가려지는 정도? 일상생활이 바로 가능한 그런 장점이 있어서 남자친구 몰래 이렇게 하실 수 있는 <laughs> 시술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 밖으로 한 가지 더 있는 게 지방을 줄여준 효과가 워낙 좋다 보니까 바디 쪽 시술도 되게 효과 좋거든요. 주사 시술 좀 꺼려지시는 분들, 무서우신 분들, 멍들면 좀 안 되시는 분들도 뭐 여름 앞두고 당장 효과 보실 때도 되게 좋은 시술이라서 바디 쪽 지방 고민이신 분들도 되게 효과가 좋은 시술로 추천할 수 있어요.
원장님, 그러면은 좀 단, 단점은 없어요?
네. 단점이 있는데 약간 온다의 특성 때문에 있거든요. 온다가 지방을 잘 줄여준다고 그랬잖아요.
어, 네.
근데 볼살이 없는 분들이 받으시면 볼살이 꺼질 좀 위험이 있어요. 그래서 상담을 꼭 받아보시는 게 좋겠고, 그 다음 단점으로는 온다 리프팅이 열을 이제 전달하는 리프팅 특성상 시술 방법에 따라서 편차가 좀 커요. 이 시술 속도를 어떻게 하냐, 에너지를 한 부위에 얼마나 넣냐에 따라서 열이 쌓이는 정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똑같이 시술을 받아도 콜라겐이 생성되는 정도가 너무 달라요. 근데 이거는 결국에는 시술하는 의사가 조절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의사 선생님이 이걸 어떻게 했냐에 따라서, 스킬에 따라서 결과가 아예 달라질 수 있는 시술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온다 같은 경우는 특히나 잘하시는 원장님을 찾아서 가셔가지고 하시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하다. 그 다음으로는 아, 이게 아쉬운 부분인데 온다에 대해서 이 지속력이 약간 떨어지는 감이 있어요. 효과가 빨리 올라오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지속력이 뭐 울쎄라나 다른 거에 비해서는 조금 떨어지는 느낌이거든요. 그런 특성이 있기 때문에 이 온다는 꾸준히 관리하시는 면에 있어서는 상관이 없겠지만 뭔가 특정한 일을 대비해서 하신다라고 하면은 기간을 너무 여유 있게 하시기보다는 조금 더 임박해서 타이트하게 하시면은 좀 더 좋은 효과 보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단점이 이제 홍조나 열감이 있다는 건데요. 근데 이 홍조가 막 심한 편이 아니기도 하고 오래 가진 않거든요. 길어야 뭐 한두 시간 가기 때문에. 대신에 열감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에너지가 들어가다 보니까 안쪽에서 시술이 끝났을 때 얼굴이 이렇게 안쪽에서 느껴지는 이 군고구마가 이렇게 <laughs> 얼굴에서 이렇게 열나듯이, 저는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되게 훅 핫팩을 넣는 느낌? 얼굴 안에 열감이 뿜뿜하는 느낌이 있어서 그게 조금 불편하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이제 티는 안 나서 내가 나만 느껴지는 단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략적으로 온다 리프팅을 받는다 그러면은 저희가 어떤 것들을 좀 세세하게 고민해야 될지.
네. 음, 온다도 다른 리프팅이랑 되게 비슷해요.
음.
시술 받는 과정은 얼굴에 이제 리프팅 도자를 얼굴에 갖다 대고 이렇게 문질문질 하고 있으면 에너지가 전달되는 거거든요. 다른 리프팅들도 보면 보통 두 가지 팁을 쓰거든요. 깊은 곳에 들어가는 에너지를 주는 팁, 그 다음에 얕은 피부를 관리하는 팁 해서 두 가지를 쓰는데 온다도 마찬가지거든요. 에너지를 막 극단적으로 줄이지 않고 정상적으로 만약에 한다라고 하면 꼭 이 두 가지 팁을 쓰는지를 확인하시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받을 때 느낌을 간단히 설명드리면 얼굴 다 했을 때는 시원한데 얼굴을 벗어나면 열감이 이제 좀 느껴집니다. 그래서 아, 내가 리프팅을 제대로 받고 있구나 <laughs> 이런 느낌이 들게 시술을 받게 되는데, 보통 시술 시간이 백 킬로줄을 기본 기준으로 받으면 한 십육 분? 십칠 분 정도 되는데 얼굴이랑 이중턱까지 받게 되는 권장 에너지량이 백 킬로줄 정도 돼요. 얼굴 볼살이 그냥 평균적이신 분들, 볼살 조금 있고 난 심하지 않아 하시는 분들은 팔십 킬로줄 정도 받으시면 적당한 에너지로 보이고요. 나는 이중턱은 빼고 그냥 얼굴에 대해서만 받을래, 한 부위 위주로 해서 국소적으로 좀 집중해서 받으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 육십 킬로줄 정도 받으시면 되세요. 대신에 리프팅 레이저들이 시술 받았을 때 얼굴이 이제 자극을 받고 콜라겐을 막 만들고 엘라스틴 만들어서 리프팅 효과를 보는 거기 때문에 일주일간은 땀 흘리는 운동, 음주 이런 거 하시면 근데 걔네들이 이제 일을 잘 못하기 때문에 효과가 많이 떨어져요. 효과 좀 더 보기 위해서 일주일만이라도 음주 참아주시고 이렇게 말씀드린 것들 지켜주시면 효과 훨씬 더 좋게 보실 수 있고요. 하나 더 말씀드리면 시술 받으시고 나서 재생크림 관리 잘 해주시면 더 좋은 효과를 알뜰하게 챙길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원장님, 부작용 같은 건 없어요?
온다 같은 경우에는 뭐 특별한 부작용은 사실 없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볼살 없는 분들이 잘못 받으셨을 때 볼꺼짐이 좀 생길 수 있다는 정도. 요거는 사실 뭐 충분히 시술 전에 상담 진료 잘 받으시면 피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정말 심각한 부작용은 온다는 단어 뭐 자신 있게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걸로는 효과를 좀 못 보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온다보다는 좀 다른 걸 더 추천하실 만한 그런 특징을 가지신 분들도 있을까요?
음. 볼살이 너무 없으신 분들은 사실 더 좋은 시술들이 많아요. 티타늄이라든지 써마지라든지 이런 시술들이 더 좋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너무 볼살이 없다거나 그런 분들이라면 꼭 진료를 좀 받아보시고 내가 온다가 맞을까요? 상담 받아보시면 나한테 맞는 시술을 더 추천해 줄 수도 있기 때문에 미리 좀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병원을 어떻게 찾아야 잘하는 곳을 찾을 수 있어요?
온다에 대한 리프팅 후기가 많거나 아니면 고주파 계열 리프팅을 많이 하는 병원 내지는 온다를 많이 하는 병원, 그래서 초음파 리프팅보다는 이런 시술에 대한 후기가 많거나 경험이 많은 원장님들을 찾아가시면 훨씬 더 효과가 좋을 거예요. 지금까지 온다 리프팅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요즘에 핫한 리프팅 레이저 온다 받으실 계획이 있으시거나 주변에 뭔가 온다를 고려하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이 영상 저장해 두셨다가 꼭 같이 공유해 주시면 좀 더 좋은 효과 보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그 밖에도 궁금한 내용 있으시다면 밑에 댓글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예뻐지는 도도TV 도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온다 리프팅은 어떤 분들한테 가장 적합한지.
온다는 안 아픈 레이저라는 게 장점이기도 하니까 통증에 대해서 예민하신 분들, 그 다음에 티 안 나는 시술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온다는 뭐 하자마자 바로 티가 나는 시술이니까 좀 빠른 효과를 보시기를 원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할 수 있는 시술이라고 할 수 있어요.